안녕하세요 여러분, 계절사주입니다. 오늘도 제 목소리가 좀 코맹맹이 소리가 나죠? 당분간 이런 목소리를 들려드리게 돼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럼 오늘은 자묘상형과 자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텐데요. 그 전에 형이 어떤 에너지냐? 지지의 합은 이렇게 서로를 끌어당기는 애정의 합, 그래서 서로를 사랑하죠. 그렇게 합해서 좋고 나쁨은 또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충은 두 글자가 꽝 부딪혀서 둘 중에 하나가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부딪혔기 때문에 이렇게 튕겨져 나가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런데 형은 그야말로 이렇게 꽉 잡고 이것이 떨어지지도 않고 서로 얽히고 설켜서 힘을 가하면서 부러뜨리고 이렇게 상처를 입히는 그런 거예요. 형벌형이죠. 그래서 충보다 어쩌면 형이 좀 더 무섭게 작용하는 경우가 더 많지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껏 공부한 형은 어떤 것이 있느냐? 인, 사, 신, 사명에 대해서 알아봤고, 축, 술, 미, 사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남을 글자가 이렇게 형을 일으키죠. 자수와 묘목은 이것은 자묘형이라고 합니다. 자묘형을 상형이라 하는데 보통 자묘형이라고 명칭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자묘는 각자 어떤 에너지가 있어서 형을 만드느냐. 자오묘유는 제가 왕지의 글자라고 했습니다. 왕지의 글자는 그 특징이 생을 잘 하지 않아요. 생지의 글자 있죠. 우리가 삼합에서 인오술, 화삼합을 예로 들면은 이것은 생지, 이것은 왕지, 이것은 묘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생지는 시작하는 기운이라서 시작을 하면서 이 왕을 생해줘요. 힘을 이렇게 실어주는 거죠. 그렇지만 이 왕은 자신이 생은 잘 받지만 무엇을 생해주는 기운은 약해요. 그래서 내가 잘났다 좀 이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수는 그 안에 순일하게 임계수만 들어있고 수조, 차가운 물이죠. 묘목은 그 안에 갑목과 을목이 있어요.
그래서 얘들은 이렇게 각자의 기운이 명확하죠. 그리고 서로 생을 안 하는데 이것은 수이고 이것은 목이에요. 수생목을 해야 하는데 수생목을 잘 하지 않죠. 그리고 물상으로도 이거는 차가운 얼음물을, 이것은 또 습목이에요. 습한 목인데 묘목은 습한 목에, 안 그래도 습한 목에 얼음물을 들이붓는 격이에요. 그러면 어떻죠? 이 목이 상하겠죠? 그러면 서로가 서로에게 형을 가한다고 해요. 그럼 이 자묘형이 있으면은 어떤 특징이 보이느냐? 또 자묘형은 무례지형이라고 해요. 무례지형. 말 그대로 사람이 예의가 없고 매너가 없고 좀 무례한 그런 특징이 보입니다. 왜냐, 왕지끼리의 형을 일으켰기 때문에 내가 잘났다는 자기 과신적인 그런 에너지가 들어있어서 그래요. 그리고 또 자묘형은 신체적으로는 자수가 제가 생명은 물에서 잉태가 된다, 생물? <laughs> 생명. 그래서 자가 있으신 분은 다산의 상징이다, 생명을 잘 잉태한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런데 자가 그래서 생식기로도 또 봅니다. 생식기. 생식기인데 이것이 차갑고 묘목을 만나서 형을 일으키니까 이것이 또 물상으로 이렇게 묘가 쪼개져 있죠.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안에 쪼개져서 들여다보는, 그런데 이것은 또 깜깜한 밤이기도 하고 그런 느낌적인 것을 생각해 보면은 뭐냐, 그래서 보이지 않는 어두운 곳에 이렇게 병이 생기는 그런 에너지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성병이 좀 잘 걸리기도 하고, 성병이나 치질 같은 것, 이런 것이 좀 잘 걸려요. 이렇게 무례하고 예의가 없기도 하고, 또 왕지다 보니까 좀, 그리고 다산의 상징, 생식기, 성적 활동 그런 것을 의미하다 보니까 이게 안 좋게 형을 일으켜서 성병이나 치질 이런 문란 난잡한 그런 에너지를 좀 만들어낸답니다. 그렇다고 또 좋게 해석하는 것도 한 30% 정도 있습니다. 묘목은 이것이 신경계통이고, 신경, 그렇다 보니까 예민합니다. 굉장히 예민함. 예민하다 보니까 이것이 잘 작용하면은 창의력이 있고, 예술성이 있어서 기회에 능통하기도 하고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묘형이 이렇게 생식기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산부인과에 근무하시는 분도 봤어요. 산부인과가 이렇게 어두운 곳에서 이렇게 들여다보는 그런 물상이죠. 그래서 좋게 쓰일 때는 이렇게 산부인과에 일하는 것도 있다. 기본 특징은 사람이 좀 무례하고 예의가 없다. 서로 생을 잘 하지 않는다. 그리고 생을 한다 해도 얼음물을 이 순목에 들이붓는 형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걸 직업적으로 또 잘 사용을 하신다면 산부인과에 일을 하시거나 예민한 그 신경을 좀 살리셔서 창의성이나 예술성 쪽으로 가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자묘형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습니다. 자묘형 있으신 <laughs> 분은 지금 내가 그렇다고 하면서 놀라실 텐데 또 다 그런 것은 아니죠. 그리고 이제 팔자를 공부하면 좋은 것이, 아, 내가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인정부터 하셔야 돼요. 인정을 하면 그 다음 발전이죠. 아, 그럼 나는 그렇게 안 해야겠다. 이런 생각하시면 그 형을 다 피해 가실 수 있겠죠. 그러면 자묘형에 대해서 있고 여기 써놓을까요? 자묘형. 그 다음 또 남은 글자가 뭐죠? 남은 글자는 이 진은 나머지 글자들은 스스로 형을 일으킨다고 해서 자형을 이렇게 진진자형, 오오자형, 그리고 유는 유유죠. 유유, 해는 해, 해. 이렇게 자묘형을 했고, 그 다음 진진, 오오, 유유, 해해 이 남은 글자들은 자형을 일으켜요. 자형이 뭐죠? 스스로 자자예요. 스스로 형을 일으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그것이 뭐냐, 이 기운이 한 글자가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 그 에너지 방향이 나아가지를 못하고 묶여서 더 안 좋은 역할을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화라고 하면은 굉장히 빠르고, 이게 화죠. 화인데 아주 정말 뜨거운 화잖아요. 빠르고 열정적이고 그런 급한 성격이 있는데, 오화 하나만으로도 그런데 오화가 또 있으면 성격 너무 급하고 일을 빨리 추진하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그 일을 망가뜨리는 그런 에너지를 만들죠. 그러면은 이 각자의 형살은 자성? 오늘 왜 이러죠? <laughs> 자형.
자형, 죄송합니다. 자형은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진진은 제가 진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변화무쌍한 동물 용이라고 했었어요. 진진이 있으시면 뭐 변덕이 있고 했죠. 그래서 진진이 있으면은 좀 변덕이 심해져요. 이랬다 저랬다 변덕이 심해지고 또 그렇다 보니까 고집이 또 세고 고집이 세고 변덕이 있고 이런 형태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잘 바꾸겠죠. 그리고 오오는 이렇게 너무 성급하게 일을 서두르다가 일을 그르침, 성급함으로 일을 그르치는 상황이 나타나죠. 그리고 오오가 화기다 보니까 순간 욱하는 그런 성격 성향으로 나타난답니다. 그리고 유유는 제가 유는 닭이라고 했죠? 닭이에요. 닭이 어떻다고 했나요? 콕콕콕 머리를 쫓듯이 유가 있으신 여자분은 그렇게 남편에게 모진 말로 잔소리를 한다고 했죠. 그래서 유는 그 독서를 잘해요. 굉장히 독서를 잘하죠. 그래서 뼈아픈 말을 좀 잘하고 냉정하고 그리고 유유가 이렇게 있으면 여자분들은 이게 차가운 기운이잖아요. 이 안에 경신금이 다 들어있어서 그래서 생리통이 이렇게 붙어 있으면 생리통이 심하실 수 있는데 그 전에 이 자형은 이 글자가 두 개가 붙어 있어야 돼요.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은 뭐 지지에 이렇게 네 글자가 있죠. 이 중에 특히 일지랑 월지에 있으면 작용력이 아주 강하죠. 아니고 이게 시지나 년지에 있으면 작용력이 좀 덜해요. 그래서 이 자형은 붙어 있어야 한다. 떨어져 있어도 근데 제가 보니까 영 일어나지 않지는 않아요. 이런 글자들이 붙어 있어야 돼요. 그럼 해해는 뭐냐? 해해는 물이죠. 수는 보통 정신적인 부분을 담당하는데 이것이 물이다 보니까 우울증으로 갈 수 있어요. 우울증. 그렇죠. 그래서 지지에 글자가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것이 좋지가 않아요. 그렇습니다.
형을 얘기하니까 제가 좀 긍정적이고 좋은 거 이런 걸 얘기를 할 수 없어서 안타깝네요. 이거 보고 또 자형이든 상형이든 뭐 있으면 굉장히 걱정을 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모르고 있으면 가다가 그 맨홀 뚜껑이 열려 있으면 거기 쏙 빠져버리지만 알고 있으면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해서 팔자의 장단점을 알고 단점은 개선시켜 나가는 방향으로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정리를 간단히 해볼까요? 지지의 형은 인사신 사명, 축, 술, 미, 사명이 있고 남는 글자들은 자묘형, 진진자형, 오오자형, 유유자형, 해해자형이 있다. 자묘형은 상형이라고도 하는데 어떤 현상이냐? 무례하다. 사람이 예의가 없고 무례하고 문란하고 난잡할 수가 있다. 직업적으로 잘 쓴다면은 산부인과나 그런 쪽에 일을 하게 될 수도 있고, 굉장히 예민성을 살려서 창의성, 예술가 그런 쪽으로도 인연이 될 수 있다. 건강적으로는 치질이나 성병 이런 것을 조심해야 한다. 이렇게 했죠. 그리고 진진자형은 변덕스럽고 고집이 있고, 오오자형은 성급해서 일을 그르치고 욱하는 성격, 유유자형은 독설적이고 여자라면 생리통이 심할 수 있다. 해해자형은 수기운이 강하게 몰리다 보니까 우울증으로 나타날 수 있다. 자, 그럼 정리가 잘 되셨나요? 그럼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계절사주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